그대로만 얘기해 주시면 돼.
딴 거는 모르겠는데 차가
아, 다, 다, 닫아보면 닫아봐, 잠깐. 닫아보시라고. 있는 그대로 얘기해 주라고. 더도 필요하고 없으니까. 있는 그대로 포터 투. 세 번, 두 번째 업그레이드.
딴 거는 모르겠는데
자, 문, 유리 내려보세요.
첫째는 힘이 좋고 힘이 좋고 차 엔진 소리는 연한데 훨씬
안, 힘은 좋고. 어, 엔진 소리는 어땠어, 변화가? 엔진 소리 연해졌다, 그지? 연비가 개선된다는 걸 그러면 힘 좋아지면 없잖아.
힘이 좋아지면 차가 아무래도 잘 나가면
그치? 저거 두 번째 다시 한 거야, 사장님. 그치? 업그레이드 됐다고.
어 그래 두 번째인 거지.
사장님, 차 갖고 오라니까, 차. 알았지? 갖고 와니까. 제가 해드린 거 어때요?
아니 딴 거는 모르겠는데 차가 첫째는 힘이 엄청 나는데 기아 여가 딱 달려보니까 확 틀린데 스틱
힘이 좋아졌지? 예. 이게 스틱인가? 그건 더 잘 나갈 거라고. 기아 반수 안 할 거야, 사장님. 웬만해서 삼 일 돼서. 그런 장점 내가 자료로 쓸 거야. 예? 두 번째 한 거야.
두 번째인 거지.
업그레이드까지. 어, 두 번째. 그 시-, 신제품도 하나 들어간 거 맞고, <laughs> 쓰던 거를 다시 빼서 업그레이드 했던 거는 그건 무상으로 해준 거고, 하나 값만 주시면 돼. 감사하고. 꽂는 대로 나타나는 거야. 미쳤다니까, 이게. 자, 정보로 쓸 거예요. 예.
우리 차가 자 고속도로 달려봐야지.
감사합니다. 오케이. 고속도로 다시 이야기해 주시라고.